네, 안녕하세요. 로또박사를 꿈꾸는 로꿈이입니다. 795회차는 생각보다 출이 3개밖에 안 됐네요. 좀 아쉽습니다. 저번 주차는 잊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로또 연구를 해서 여러분도 상박되시길 바랍니다. 일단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합번호 보이시죠? 일단 2번, 3번, 6번, 7번, 10번, 12번, 13번, 15번, 19번, 30번, 35번, 38번 있고요. 보시다시피 다 있습니다. 지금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은 제가 넣은 수입니다. 제가 조합수 중에 19번, 34번, 44번을 지금 넣습니다. 반자동으로 돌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천수 보시면은 여기 또 34번, 44, 19번이 들어있습니다. 역시 똑같이 여러분과 함께 조합하려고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일단 하트 번호만 봐도 핫하죠. 19번은 핫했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19번 핫했고 3번, 2번 최근에 나왔습니다. 이게 또 한번 나올지도 모를 수고 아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6번 역시 6번, 7번 하나씩 나오거나 연속해서 따로 같이 나오거나 묶어서 나오거나 그럴 가능성 거의 드물겠지만 일단 3번, 6번, 7번, 19번 하트번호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쿨번호에서는 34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첫 수에 44 하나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서 나머지 제가 추천하는 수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엔 되겠죠? 뭐 18번 최근 나온 거 18번도 있고요. 최근에 나왔던 수 19번과 함께 나왔었죠. 18번도 있고 뭐 21번도 있다던가 대략 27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26번이 나오던가 25번 이렇게 대충 나올 것 같습니다. 저도 헷갈려서 지금 정확히는 안내는 못 해드릴 것 같고요. 어쨌든 저는 19번하고 34, 44를 넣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나머지 조합은 여러분들 맞추셔서 하셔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모두 상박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뭐 가입하실 분들은 제가 저번 결과하면서 제가 스폰을 바꾸려고 한 건 맞습니다. 자, 이제 좀 어려워서 한번 가입하실 분 계시나 없잖아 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그냥 가입하실 분은 하셔도 되고요. 안 하실 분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제 거를 올려놨습니다. 거기에 회원제를 모집하고 있거든요. 가입하실 분은 가입하시고요.
뭐 가입 안 하셔도 항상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추천수는 꼭 꾸준히 올릴 생각입니다. 물론 당첨 결과도 같이 올릴 거고요. 제가 연구한 거에서 수를 여러분에게 발송하는 거고요. 여러분이 안 되시면 저도 똑같이 안 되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되면 저도 되는 거예요. 어쨌든 공통적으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사이트 보면은 대부분 다 돌립니다. 똑같이 그냥 자동으로 반자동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돌려버리는 경우도 있고, 끝수 몇 개 맞춰서 돌리던가, 그래서 이제 1등 하나 나오거나 재수 좋으면 2등 하나 나오는 거 이런 식이라서, 저는 대신에 다른 점이 있다면 저는 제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과 똑같은 번호로 공유를 하는 겁니다. 단 한두 수씩은 틀리겠죠? 여러분한테 보낸 거 저하고. 근데 몇 수들은 똑같다는 걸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1등 되면 저도 1등 되는 겁니다. <laughs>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가입하셔도 되고요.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제가 만든다고 얘기한 지가 꽤 됐거든요. 블로그를 만든다고 얘기한 지가 거의 한 달 넘었네요, 벌써. 한 달 됐나요? 하여튼 한 달인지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만든다고 한 지가 꽤 됐네요. 그래서 지금 만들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가입하셔도 되고, 뭐 회원 뭐 하고 싶은, 뭐 받고 싶은 분들은 개인적으로 받고 싶은 분들은 뭐 연락하셔도 상관없고요. 안 하고 싶으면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저는 똑같이 평상시와 똑같이 초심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는 로꿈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네, 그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서로. 네, 그래야 공유가 많이 돼야 여러분이 전체적으로 잘 되는 걸로 봅니다. 저도 뭐 추천수가 있으시다면 알려주시고요. 그럼 감사합니다.